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서 제가 바닐라 모드로 한번 마인크래프트 집짓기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도면을 만들었습니다. 도면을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사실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가자. 내 마인크래프트 첫 경험이야 진짜. 아이, 일로 와. 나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제작대 대기로 곡괭이 캐. 그렇지. 도끼, 돌곡괭이. 좋긴 해. 오씨, 철까지는 풀 세트 해야 되지 않나. 어, 잠깐만. 어딜? 어이씨, 뭐야? 아이, 아! 아이, 죽어. 어, 어, 어! 어? 아니, 위에가 뚫려 있었네? 이 주변에 있는 돼지들을 다 멸, 멸족시키겠습니다. 멸돼. 컷. 뭐야, 세 마리밖에 없어? 너희 가족들 더 데려와. 오? 오? 아니, 내가 알던 마크 소랑 좀 다른데? 이게 황소야? 얘 젖이 있는 거 보니까 암컷이긴 한데 너 우유도 주냐? 어? 안녕? 너희 어미 좀 도축해도 될까? 안녕? 좀 너는 좀 더 커야겠다. 커서 나한테 와. 알았지? 가자. 철 세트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어디쯤까지 내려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 주변을 파겠습니다. 여기 한번 파보자. 어어어어어어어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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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뭐야? 나 같은 초보한테는 물은 너무 위험하다. 바다인 것 같은데? 첫 동굴 진입. 어? 나이스! 석탄 발견! 어두우니까 일단 몇 개만 좀 만들자. 시프트. 어? 된 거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 되게 밝아지지 않나? 그거 설마 모드야? 아니, 너 이렇게 분명히 왼쪽에 들면은 밝아지던데? 이상하다. 오. 컷. 헤드샷. 컷. 어? 무빙? 크레바스 위험하거든? 어? 뭔 소리야? 야, 얼른 우리는 철을 캐고 나가야 돼. 지금 나는 몬스터 토벌을 하러 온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집 지으러 온 거라고. 아니, 동굴이 이렇게 넓은데 왜 철이 하나도 없지? 어? 인위적인데? 아니, 이거 자연동굴에서 이런 게 생겨? 말이 되나 이게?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이거밖에 안 되나? 나 많이 캔 거 같은데? 야, 여기로 파고 올라가자. 안 되겠다. 아니, 여기는 동굴이 크기가 좀 차원이 다르다? 돌아다니다가 저기 입구 있으니까 저기로 나가면 되겠다. 철 발견. 무빙. 무빙. 활을 안 맞는 무빙. 활을 안 맞는 무빙. 활을 안 맞는 무빙. 어, 잠깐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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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쉣. 잠깐, 잠깐, 잠깐.
토둔. 토둔. 아! 아, 그냥 나갈걸. 아, 그냥 나갈걸. 어, 여기 진짜 나무를 구하긴 너무 좋은데 여기다 짓는 거 어때? 여기다가. 여기다 공 이렇게 바닥 깔아가지고 여기 위에 살짝 올려가지고 자연 폭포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나, 집을 짓는 거임. 괜찮은 거 같지 않아? 잠깐만, 그러려면 흙을 좀 많이 캐야 되거든? 됐어. 자, 이렇게 하고 여기부터 시작하자. 그리고 음, 아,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야, 여기다가 입구를 하면은 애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지지 않을까? 어이, 여기야. 화장실행 가라. 어어, 잘가. 아, 어? 어? 어떻게 들어왔어 얘? 뒤져. 얼른 막어. 여기는 그냥 막어. 아이씨, 멀리서 보니까 개 이상한데? <laughs> 아니, 내 생각과는, 내 상상과는 전혀 다른데? 어, 아까보단 괜찮지. 근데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이게 좀 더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여기에 지붕에다가 물을 담는 거임. 그래서 약간 온천하는 거야, 지붕에서. 어때? 아, 잠깐, 그럴 양동이가 필요하잖아. 양동이가 필요하면 철이 필요하잖아. 아, 진짜 너무 큰 시련인데 그거는? 괜히 또 욕심부리다가 죽어. 아까보다 확실히 괜찮아졌어. 그리고 나무, 나무를 만들자 이제. 아, 여기 간척사업 또 해야 되네? 좋은데? 여기다가 하나 짓자. 트리. 끝. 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나무를 지으려면 껍질 벗긴 이걸로 해야겠지? 흠. 아, 지금 뭔가 약간 좀 숭하네. 나뭇잎을 캐려면 가위가 필요한가? 아, 철주개 두 개? 지하 가서 진짜 한탕하고 올게. 금이환양해서 올게 진짜. 금, 구리, 철 바리바리 챙겨올게. 다이아는 솔직히 힘들고. 다이아는 아직 안 될 것 같아. 꽤 깊게 왔는데? 동굴 발견. 얍. 얍. 어, 으이씨. 뭐야, 뭐야. 아니, 안 보여. 가... 와, 큰일 날 뻔했다. 집중해. 일단 조금 무장 좀 강화할까? 갑옷 입고, 가위, 신발. 이 정도면 할만한데? 크리퍼 주제 어디? 오, 와, 진짜 안 아프다 이게. 할만해. 아, 나 이거 안 꼈네? 아, 뭐임? 빨간 약 뭐야? 씨, 안 끼고 세다고 착각했어. 해골물 원유대사 뭐냐고. 어디까지 돼 있는 거야? 이거 되게 너무 쓸데없는 동굴 아니야? 자원도 없는데 이렇게 크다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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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싸움 좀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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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예, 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그렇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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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 잠깐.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아, 아, 아씨, 아, 아, 잠깐. 아이, 신, 아! 아니 왜 영 번이 클릭이 안 돼? 아, 내 고점. 아, 그냥 갈걸. 아, 내 마음 같다. 내 마음처럼 비가 와. 어디야? 바로 코앞이네, 집이. 어디다 내가 땅을 파놨지? 아, 가위, 가위만 있어도 딱 좋은데, 그치? 아, 그냥 떨어지면 죽겠지? 아, 가위만 가져올걸. 왜 욕심 부려가지고. 어? 어, 트리다. 어, 트리다. 트리가 잘 자랐는데? 아, 이 자리에 트리가 자동으로 자라났다니까? 아, 괜찮은데? 아, 근데 내가, 내가 생각한 그림은 이게 아닌데. 아, 내가, 내가 생각한 그림은 한 번만 딱 도전해보자. 아, 그냥 여기도 내려가자. 진짜 우리 템만 후딱 먹고 오는 거야? 다 온 거 같은데? 아, 뭐야, 별거 아니네. 가자. 여기로 갔었나? 밥이 없는 게 문제인데 템만 먹고 바로 오는 거야? 네, 밥, 밥, 밥 왔다. 밥, 밥 먹자. 밥, 밥 먹자. 일로 와. 여기지? 잠깐, 너무 많은데? 어! 어! 어? 암살 뭐야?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나의 집과 트리. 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집과 크리스마스 트리. 저기 보이시나요? 종 달린 거? 종 네 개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본 종이에요, 저거. 눈이 안 내린 게 조금 아쉬운데요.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미관을 이제 중시해서 이제 겉은 예쁘겠지만 안은 약간 반딧불이를 이제 키우는 그런 농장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은 여기입니다. 자연 친화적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볼일을 보면 바로 자동으로 이제 동굴로 들어가게 설계를 해놨어요. 이게 자연과 하나가 된 이게 집이죠. 그래서 이제 수영도 가능해요. 이게 수영하면서 이제 화장실 물에 수영하는 거지. 이렇게 수영하다가 이제, 이제 심심하면은 하고 다음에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자연과 하나 돼서 이제 나는 자연입니다. 이제 찍을 수 있고요. 여기는 우물이 있습니다. 우물, 여기다 이제 물을 퍼다 마-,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뭔가 있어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굴이 일자로 길게 파져 있더라? 두 칸이나 파져 있어가지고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가지고 내가 나중에 한번 막을 건데, 일단 이렇게 크리스마스 오늘 집과 트리 만들기. 원래 내 생각은 약간 집에 이렇게 지붕에 눈도 덮이고 크리스마스 이게 나무도 이제 좀 조명 같은 거 좀 예쁘게 달고 좀 이렇게 좀 웅장한 나무를 생각했는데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마인크래프트라는 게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보시면 난이도가 보통인데 쉽지 않아요. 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해볼게요. 모드 해보거나. 근데 모드가 이제 적용하는 게 참 어렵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집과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다시 봅시다. 바이. 언젠간 또 봅시다. 우! 우! 아.